예, 오늘 본문 우리 골로새서 우리 삼 장 우리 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왜 아내들이 복종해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저녁 기도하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우리 찬양을 이렇게 녹화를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 뭐 여의치 못해서 이렇게 하지 못하는데요. 예, 오늘 보통 제가 찬양을 십오 분까지 하는데 오늘은 어, 십이 분까지 이렇게 했는데, 왜냐하면 지난 토요일 날 오늘 결혼식 하면서 그 결혼의 그 분위기, 어, 저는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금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그 본문과 설교 내용을 찬양 속에 좀 다 최대한 다 담으려고 어, 이렇게 신경을 쓰는데요. 오늘은 다 안 담아도 벌써 이렇게 두 번의 이렇게 결혼 예식을 통해서 이미 다 이렇게 그 분위기가 이렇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조금 일찍 우리 찬양 마쳤는데요. 오늘 우리 결혼 예식에 대한 찬양을 네 곡을 했는데 한 곡은 비슷하죠. 가사만 좀 다르죠. 그죠? 이 찬양 부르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어, 적어도 이제, 이제 십 년, 뭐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어, 되셨을 텐데, 제가 역삼동에서 목회할 때 어, 참 오래간만에 제가 결혼 주례를 이렇게 섰거든요. 칠십오 세 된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이제 신랑 신부 이제 행진하고 이렇게 막 그렇게 그 인사하고 축하하는데 그 권사님이 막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 혹시 뭐 마음에 슬픈 일 있으세요? 그랬더니 권사님 하신 말씀이 이전에 자신이 이렇게 결혼했던 그때는 아마 들러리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 그게 생각나서 우신다고. 그래서 야, 이게 참 결혼 예식을 보면서 나이 드신 분들이 칠십오 세가 되는 분이 참 이렇게 어, 옛날 생각하고 눈물이 날 정도, 아, 그런 참 감수성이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어, 오늘 본문 어, 말씀 우리 너무 잘 아는 그 말씀인데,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골로새서 우리 삼 장 우리 십팔 절부터 어, 우리 이십사 절까지 이렇게 쭉 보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관계를 순서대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부부 관계입니다. 부부 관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두 번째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관계가 말이죠. 직장에서 상사와 또 직원의 그런 관계. 이것은 이 관계에서 대단히 중요한, 그죠? 어, 뭐 키워드를 할까요? 핵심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들을 때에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뭐 당연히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우리 젊은 분들은 좀 거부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종하라는 개념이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어, 또 존경받을 만해야 존경하는 거 아닙니까? 대접받을 만해서 해야 대접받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참 이런 어떤 지금 부분에서 이, 이 말씀은 시대에 좀 뒤떨어진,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별로 관계가 없는 그런 것처럼 받아들일, 어, 받아들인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당시에 로마 시대는 주인과 종의 그런 관계, 그러니까 아주 뭐 심각한 그런 시대 아닙니까? 또 여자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천대 취급받는, 어, 아주 뭐 남자들의 그런 권위나 이런 것들이 뭐 대단했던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이 그런 그 시대에 맞게끔 말씀을 주신 걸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 이 결혼 제도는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제도입니다. 항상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되거든요. 어, 부부가 결혼해서 참 행복하게 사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것 그 이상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한 몸이 되어서 이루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한 몸이 되는 것이 이제 부부가 이렇게 관계를 맺고 자녀를 낳아서 그걸, 그것이 이제 한 몸이 되는 거다. 물론 어, 그런 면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부부가 하나 되는 그, 그것을 그리스도와 우리 성도들이 연합되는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 속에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마음을 같이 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만약 여기에 초점이 안 맞춰져 있으면 진정한 행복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여기 복종하라는 개념, 개념이 뭔가, 그것부터 먼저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복종하라는 것은 일종의 노예가 주인에게 그냥 두려워서 무서워서 그냥 이렇게 마지못해 하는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자발적인 복종을 가리킵니다. 의지적으로, 자발적으로 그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권위가 상당히 무너진 시대에 우리 살고 있습니다. 요즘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 참 손을 들었다는 표현을 쓰곤 합니다. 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심지어 부모님들까지도 가세해서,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비교적 그런 어, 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쨌든 선생님의 권위를 세우기보다는 무너뜨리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복종이라는 것은 말이죠, 어, 질서를 세우다. 어, 특별히 군대 용어거든요. 군인들 이렇게 기준 내놓고 말이죠, 이렇게 그 줄을 서는데 자리 배치를 아주 질서 있게 한다는 뜻이거든요. 우리 군인들 가운데 우리 장교도 있고 상사도 있고 병도 있습니다. 근데 장교는 항상 인격적으로 다른 면에서 훌륭하고 사병은 계급이 낮으니까 못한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사병들 가운데 훨씬 더 뛰어나고 재질이 많고 뭐 사회적으로 괜찮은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그러나 군대는 질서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 지시하면 그걸 따라야 되잖아요. 사실 저는 뭐 이렇게 대접을 받고 뭐 이렇게 명령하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어, 조금 어색하고요. 근데 군대라는 조직 속에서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이런 거죠. 김일병, 라면 끓여와. 뭐 그냥 명령 아닙니까? 뭐 해. 한 이 년 이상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요, 저희 집사람하고 물 좀 떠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말이죠. 그게 배어가는 거 말이죠. 그냥 명령식으로. 그죠? 근데 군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어색하지 않잖아요. 질서를 세우는 거거든요. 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복종하라고 하는 의미는 그냥 굴종하는, 마지못해 하는 그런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역할을 감당하는 뭐 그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왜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먼저 말씀하셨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우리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제가 이렇게 좀 주석을 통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이제 그렇게 말씀했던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이제 그 중에 하나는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을 할 때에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가정에서 아내가 주도하면 부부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 아내는 똑똑해도 하나님께서 가정의 책임을 누구한테 맡기셨습니까? 남편 되는 남편을 가장으로 세우셨거든요. 어, 그래서 이 책임감이 항상 남자들이, 물론 남자들 가운데 책임감이 없이 무책임하게 그런 어, 경우들이 있죠. 제가 지난 어, 어제죠. 어제 어, 결혼의 칠 대 조건 말씀드리면서 이런 남자는 만나지 마라. 이런 여자는 만나지 마라. 제가 그거를 이제 우리 어, 좀 전하고 싶었는데 조금 조심스럽기도 하고, 제가 이 강의를 이렇게 특강을 하니까 어떤 자매가 목사님, 지금 만나고 있는 우리 남자친구랑 헤어져야 되나요? 심각한 고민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책임이 없는, 성실하지 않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 남편을 세우신 것은 보호자거든요. 가정을 보호하고 그리고 책임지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라는 이 사명을 주신 겁니다. 그 사명 감당하라고 가장으로 세운 거거든요.
그리고 이 여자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이 지어주셨을까요? 아담이 지었을까요? 아니면 스스로 지었을까요? 하와가 <laughs> 지었을까요? 누가 지었습니까? 성경에 보면 아담이 지었거든요. 어? 그런데 히브리 원어로 보면 여자는 무슨 뜻인가 하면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 즉 헬퍼 역할이라는 거죠. 그 여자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돕는 역할입니다. 뒤에서 계속 서포트하면서 세워주고 지지해주고 그저 잘할수록 도와줘야지. 너 빠져, 내가 할래. 주도적이 돼버리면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성경은 철저하게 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라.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이 의미를 우리 잘 해석해야 되는데요. 왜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성경은 늘 강조합니다. 모든 사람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서로 존경하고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피차 복종해라. 남편들도 아내에게 복종할 줄 알아야 되고, 아내도 남편에게 복종해야 될 줄 알아야 되고. 그죠? 복종이라는 단어가 센가요? 순종이라는 단어가 센가요? 어, 복종의 단어가 조금 센 것 같은데 사실 원문을 이렇게 들어가면 복종은 어, 자발적인 그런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순종은 좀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되 의무가 들어가서 조금 싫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이런 면이 좀 더 강합니다. 그죠? 우리 생각하는 그 의미하고 조금 그 우리 단어가 복종은 뭐 그냥 절대 말이에요. 복종해! 뭔 소리야? 그죠? 뭐 그런, 근데 실제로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복종한다는 그것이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 대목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순종하는 그 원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녀가 부모님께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이 자녀는 세상 어디 갖다 놔도 관계에 성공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부모에게 순종하면, 공경하면 땅에서 잘 되고, 이 개념이 뭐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의 원리지만 저는 그게 왜 그럴까? 왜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자녀들이 모든 관계에서 잘할까? 그 원리는 다른 원리가 아니거든요. 권위자를 인정하고 질서를 세우는 그걸 잘하면 어디 갖다 놔도 사랑받게 돼 있다는 거죠. 귀염받게 돼 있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원리인데요. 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셨거든요. 우리 하나님께 복종하셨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면서 주님께 복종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해라. 그죠? 즉 이 말씀은 우리가 아내들의 경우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이것이 바로 주님께 복종하는 것이 된다는 거죠. 부부관계 서로 좀 이렇게 미움도 생기고 원망도 생기고 섭섭한 마음도 생기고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극복합니다. 물론 뭐 서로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마음 안 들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딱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해 주셨지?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셨잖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점검하고요. 두 번째는 짝지어진 내 아내, 내 남편 사랑 못하면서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게 말이 돼? 마음이 상하고 뭐 이래서 막 미운 마음이 생기고 막 못마땅하고 이런 마음이 생길 때 가장 가까운 아내, 남편 사랑 못하면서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게 말이 돼? 하나님께 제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말이 안 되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랑해야죠. 그럼 풀죠. 그죠? 아, 그렇습니다. 즉 우리가 아내가 부족한 남편이 할지라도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네, 제가 그렇게 할게요 하면서 그렇게 할 때 그것이 곧 주께 하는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해야 될 또 중요한 원리는 우리 가정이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는 말이죠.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질서를 세우시고 역할을 주셨거든요. 각자가 역할 분담을 잘해야 되는데 간혹 이런 경우도 있죠. 남편이 그냥 무책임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아내가 신경을 쓰고 그러다 보니까 오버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각자가 자신이 준 역할을 잘하지 못하면 어느 한쪽이 오버하게 되거든요. 그래라도 가정을 세워가야 되니까. 또 제가 좀 이런 말씀을 드려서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되게 이제 이렇게 서로 요즘 같은 경우는 관계들이 안 좋아서 서로 헤어지기도 하고 참 아픈 그런 상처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자녀들이 영향을 받거든요. 근데 제가 상담을 하고 목회를 하면서 어떤 자녀는 남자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대개 부부관계 안 좋으면 자녀들이 결혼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뭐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어머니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노하우를 발견했습니다. 비록 못마땅하고 그렇지만 아빠에 대해서 못마땅한 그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아빠는 훌륭한 분이란다. 아빠는 정말 수고 많이 하고 정말 귀한 분이란다. 그러면서 남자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 이걸 심어주지 않고 어, 역시 그랬구나. 정말 중요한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존경을 받을 만하고 뭐 괜찮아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에서 남편을 머리로 이렇게 세워주는 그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용돈을 꼭 이렇게 줄 때도 아내가 주지 말고 아빠한테 가서 받아라. 그 아빠의 권위를 세워주는, 그죠? 그, 그, 그 기회들을 만들어서, 아, 이런 그 최종적 결정은, 아, 아빠 허락받아야 되는구나. 엄마가 결정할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 중요한 부분인 경우들은 남편의 아빠의 허락을 받도록 그렇게 해서, 아, 중요한 것은 어, 아빠의 허락을, 아버지 허락을 받아야 되는구나. 어쨌든 이런 부분들, 어, 이것이 바로 어, 주께 하든 어, 하는 것이 그 하는 의미입니다.
이제 말씀을 우리가 좀 정리를 우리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여자가 참 이렇게 단장을 하죠. 근데 어떻게 단장해야 되는지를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이죠. 베드로전서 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그러니까 여자들이 아름다움을 단장하는 거 필요하죠. 그러나 외적인 아름다움을 단장하는 거 못지않게 남편에게 복종하는 이것이 자기를 단장하는, 단장하는 것 같다는 거죠. 특별히 남편이 믿지 않는 경우 성경은 말씀합니다. 말로 하지 아니하고 행동을 보면서 말이죠. 그 남편이 야, 참 아내를 보니까 역시 예수 믿는 아내는 다르구나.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는, 남자들은 행동을 보고 움직이지 말만 가지고 움직이지 않거든요. 뭐 남자뿐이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 부분을 우리가 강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어, 아내가 남편의 권위나 이 부분도 인정 안 하면 어, 다툼이 일어나는 이유는 남편이 잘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또 다른 불화하게 되는 부분들은 복종하지 않고 그냥 자기 고집을 내세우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들이 어, 때로는 있다는 거죠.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여기 큰 집은 감옥 아닙니다. 예? 그죠? 다투는 여인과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좋다. 우리 잠언 이십칠 장 십오 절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오 절 시작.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어, 저희 집이 한 한 달 이상 말이죠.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 갖고 제가 화를 막 내기도 하고 그랬는데 냄새도 나고 얼마나 불편한지 막 벌레들이 있고 말이죠.
어, 막 그냥, 어, 그래서 더 실감이 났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 실감나게 <laughs> 깨닫게 하시려고, 그죠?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다. 그죠? 정말 이렇게 가정의 화평을 위해서 정말 우리 아내의 역할, 물론 쉽지 않죠. 어, 그렇지만은 그저 돕는 역할 잘하면서 세워가는 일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든든하게 세워져 가면 좋겠습니다.